안녕하세요. 작은 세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티커 소개를 할 겁니다. 스티커 소개는 제가 오늘 이렇게 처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노랫소리는 좀 크지만은 음, 제가 티비로 노래를 트는 거라서 트는 거라서 그렇고요. 음, 한번 스티커 꺼내, 꺼내올게요. 바로 이건데 제가 스티커 이걸 옛날에 모아가지고 유치한 게 좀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거는 양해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펴보면 겨울왕국이 있어요. 겨울왕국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겨울왕국만 붙이려고 했는데 이렇게 붙이게 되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임스타가 있는데 예전에 좋아했는데 지금은 그럭저럭이에요.
오직 케이티 고객만 가능한 데이터 사용 티 패밀리 박스.
여기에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가족들이 담아놓은 데이터를 꺼낸다.
이런 거. 그리고 지금은 스티커가 별로 없어요. 여기는 제가 거의 예쁜 것만 있어요. 이런 거 거의 예뻐해요, 제가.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줬는데 이거는 벨이에요. 공주에 나오는. 소리 좀 줄일게요. 네, 소리는 안 줄어지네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티비에 연결해가지고 소리 안 줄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임스타 천지인데요. 여기 요런 데에다 이름 쓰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이런 펜으로 여기다 쓰는 겁니다. 잘 안 써지네. 다른 데다 써볼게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제가 예전에 귀여워, 귀여워했던 건데 제가 예전에 아끼던 스티커인데 얘는 요괴워치 만화는 싫어하지만 만화는 싫어하지만은 귀여운 건 좋아해요. 이 백멍이 좋아하고 지바냥도 좋아해요. 왜냐면 그 이유가 너무 귀여워서 할 수밖에, 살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샀고요. 네, 지금까지 스티커 소개였습니다. 다음에는 예체괴물 아이클레이를 다음에 아니 아이클레이로 재밌는 액체괴물 만들어 볼게요. 그럼 안녕!